여기는 봉계초등학교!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안녕하세요. 저는 블링블링 김관희입니다. 재밌긴 했는데 좀 어려웠어요. 발성도 되게 크게 해야 되고 대사도 되게 끊어서 얘기해야 되고 잘 들리게 몸짓도 되게 재밌게 막 과장되게 해야 되는 게 처음에는 조금 적응이 안 됐던 것 같아요.
봉계초등학교에서 얼짱인 5학년 1반 돈이라고 합니다. 원래는 제가 막 활발하진 않았고 처음 보는 애들도 많았으니까 조용히 오버하면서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애들이 다 친해지니까 막 흥분도 하면서 재밌게도 하는 것 같아요.
맨 처음에 연극을 했을 때 진짜 조금 나왔었는데 그때는 엄청 소심해가지고 긴장이 많이 됐어요.
다른 사람들 앞에서 주목을 받는 것도 부담스러웠고 제가 맞장구를 쳐주는 대사가 있는데 그게 잘 표현이 안 됐어요.
저희 아이들은 그 교회에서 하는 성탄절 준비에 뭐 연극이라든지 뭐 춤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공연하는 거를 되게 즐거워했던 애들이라 가지고 예술꽃 씨앗학교하고 연극 수업을 한다 했을 때 그런 거 배우면 재밌어 하겠다, 예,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부담된다기보다는 기대하는 마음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연극이라는 게 생각보다 적용되는 범위가 많아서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학생들한테 한번 가을을 표현해볼까? 라고 하면 움직이려고 하거든요. 이런 식의 아주 사소할 수도 있지만 표현을 하는 그 주제가 나왔을 때 자기 표현할 수 있다는 게 학생들이 제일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.
대본을 받으면 사실 좀 막막해요. <laughs> 왜냐하면 대본이 그냥 읽었을 때는 엄청 막 재밌게 느껴지지도 않고 별로 포인트가 없는 것 같아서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하는데 막상 해보면 되게 재밌고 마지막에 커튼콜 할 때 이렇게 지나가면 조명이 되게 반짝반짝거리거든요. 그것 때문에 되게 눈이 아파가지고 <laughs> 눈 못 뜨고 인사했던 경험이 있어요.
그게 제 기억에 남아요.
4학년 때 제가 처음으로 주인공 역할을 맡았거든요. 그럴 때마다 약간 기분이 좀 좋았고, 그다음에 애들도 좀 더 분발한 모습을 보이니까 뭐 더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
그 연극 해가지고 자신감을 붙게 해준 게 고마웠어요.
선생님들 1년밖에 안 됐지만 여태까지 저를 그렇게 틀린 점이 있으면 고쳐주시고 바르게 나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무대에 올라갔을 때 그 학생들이 이제 부모님도 보시면서 평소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
초대를 받아서 간다는 게 부모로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 좀 있었고, 그리고 갔는데 무대가 제대로 돼 있더라고요. 막 조명도 <laughs> 잘 나오고 음악도 굉장히, 그리고 애들이 막 마이크까지 해서 대사도 되게 잘 들리고 되게 고맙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, 올해 또 하겠지? 초대해 주시겠지? 뭐 그런 기대하는 마음도 생기고 저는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봤던 것 같아요.
자신의 끼를 많이 뽐낼 수 있는 길?
힘들어도 재밌다. 연극을 준비하면서 힘들고 무대에서 관객들한테 보여준다는 게 재밌어요.
추억이야. 예술꽃 했던 친구들은 뭔가 예술꽃이 그리울 수도 있고 뭔가 좋은 기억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게 그게 추억으로 남으니까 추억이라고 대답했어요.
예술꽃 씨앗학교는 생활이다. 학생들이 연극과 무용이라는 이 문화를 저희가 뮤지컬 관람도 초청해서 많이 보고 연극 연습도 하다 보면 이런 연극에 대한 관심이 어쩔 수 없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이 문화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지 않을까. 그래서 예술꽃 씨앗학교는 생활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
춤도 잘 추고 연기도 잘하니까 이번에는 꼭 보세요.
엄마, 올해는 나 분량 많아졌으니까 이번엔 기대하고 와. 안녕.
제가 열심히 한 만큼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된다면 가족이 다 같이 와서 저를 봤으면 좋겠어요. 그만큼 자랑스러워요.
엄마, 아빠, 곧 있을 연극 공연 아주 잘할 테니까 꼭 보러 와줘. 나 화이팅 할게. 사랑해.